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어, 을사년 어, 일주별 운세 중에서 어, 갑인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갑인일주는 어, 일간과 일지가 이렇게 같은 어, 비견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주를 우리가 간여지동의 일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갑인일주도 그러한 속성이 매우 잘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이 갑인일주를 물상적으로 얘기하면은 갑목이라는 것이 이제 큰 나무인데 인목이라는 것은 이제 호랑이죠. 동물로 치면. 그래서 큰 나무 아래에 있는 호랑이의 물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갑인일주는 굉장히 사람들이 이게 통이 크고 화끈하고 또 대인관계라든가 이런 것도 좋고 어, 자립심이라든가 어, 또 능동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공과 공과 사를 잘 구분하고 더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밝고 명랑하고 어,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대단히 정직하고 성실하고 어떤 일들에 대해서 일관성을 유지하고 꾸준하게 진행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떤 리더로서의 어떤 어, 자격이라든가 그런 어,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물상으로 뭐 큰 나무 아래 있는 호랑이, 호랑이의 물상으로서 그렇게도 되지만은 이렇게 양간들이 어 그러니까 천간에서는 갑목이 어 그 양목이죠. 그 다음에 인목은 지지에서 역시 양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여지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 이런 글, 글자 양간들이 그러니까 양의 어 간지가 간여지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는 대체적으로 어 타인에게 예속되기를 거부하고 무리를 이끄는 지도자의 자질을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하나의 이제 갑인일주의 물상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제 이거는 어, 큰 나무가 중첩돼 가지고 나란히 서 있는 그런 물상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우리가 보면 이제 대들보의 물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들보. 어, 이런 대들보의 물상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어, 듬직하고 어, 여유가 있고 어, 순박한 어떤 어, 순둥이 같은 기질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그 의식이 풍족하다든가 이런 면을 보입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의식주에서 어, 그렇게 빈곤하지는 않는 그런 어, 어, 뭐 그렇다고 거부가 되기도 좀 하지만 그러나 의식주가 기본적으로 넉넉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그러나 이제 이 갑인일주가 어떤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 이 갑인일주는 어, 요 그 둘 다가 양의 목이에요. 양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양목들은 그거 섬세한 것은 굉장히 약합니다. 섬세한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통이 크고 스케일이 큰 그런 건 있지만은 어, 그냥 섬세하고 그 아주 세밀한 것을 따지는 것은 잘 못해. 그래서 어, 디테일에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것을 성취를 할 때 많은 시행착오 끝에 어, 노력의 결과를 어, 취득할 수 있는, 쟁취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그 외에도 이제 이 갑인일주는 굉장히 자기주장도 강하고 자존심도 강하고 그런 면에서 또 한편으로는 어, 고독이 있는 어, 그런 어, 일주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그것은 이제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것이 간여지동, 갑인이 간여지동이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동시에 이 갑인은 어, 고란살에도 해당이 되고 또 탕화살에도 신살로서 탕화살이라도 탕화살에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간여지동과 고란살과 탕화살의 조합으로 인해서 어, 자기의 주체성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강하고 자존심도 강하고 그러지만 한편으로 고독하고 우울해지거나 어, 그런 현상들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삼합으로 이 갑, 어, 갑인일주를 따져본다면은 어, 식과 재, 그러니까 어, 그 무토와 병화가 되겠죠. 무토가 병화가 식과 재에 해당이 되는데 그 식과 재가 어, 이 인목에서 인목에서 그러니까 병화와 무토가 식재에 해당되는데 이 병화와 무토가 인목에서 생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은 자기의 노력의 결과를 스스로 쟁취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수성가는, 그러니까 돈을 버는데 어, 자수성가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경금, 이 경금이 관성인데 관성은 인목에서 절지에 놓입니다. 그래서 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어, 다소 그 부부의 인연이 굉장히 취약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될 수 있고요. 남자라면은 이제 직장과는 거리가 먼, 어, 직장과 거리가 멀다든가 또는 어, 자식이 어, 드물게 된다든가 하는 그런 현상을 보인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이러한 어, 갑인일주가 을사년이 됐을 때는 어떤 특징을 보일 것이냐 하는 것을 살펴볼 때 어, 먼저 이 그 관계가 을목은 겁재에 해당되고 사화는 어, 그 우리가 포태로 따졌을 때 어, 갑목은 이렇게 해, 묘, 미 이렇게 삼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병지에 놓이게 되겠죠. 갑목은 사화에서 어, 병지에 놓이게 됩니다. 병지, 병지에 놓이고 을목은 겁재가 되는 그런 관계라서 어, 이런 구조에서는 이제 전반적으로 직장이든 뭐 학업이든 건강이든 어, 이런 분야에서는 대체적으로 좀 불리한 그런 구조가 됩니다. 왜냐? 천간으로 을목이라는 겁재, 그러니까 라이벌이 들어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에서도 승진이라든가 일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 항상 경쟁자를 의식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고, 학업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라이벌이 많이 있는 그런, 또는 경쟁이 치열한 곳에 지원을 하거나 아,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서 직장이나 학업에서는 그렇게 길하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 건강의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게 어, 수월한 해는 아닙니다. 여러 가지 어, 심적인 고통을 겪기도 하지만 육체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 질병에 시달리거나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다소 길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업자는 어, 다소 이 겁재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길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 길하냐면은 어, 이 사화, 그러니까 을사에서 사화가 들어와서 인목이, 인목이, 어, 사화를 형하게 되면은 이 무토재를 얻게 돼요. 이 갑목이. 어, 그래서 이 편재예요, 편재. 무토가 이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사업자는 어, 전체 구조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지만 그렇게 나쁘지가 않다. 어, 길한 쪽으로 갈 수 있고요. 어, 연애를 하는 것이라고 하면은 어, 여자는 어, 다소 연애에 있어서 이제 불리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인목이 이제 사화가 와서 인목을 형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경금이 어, 이 인 속에 있는 병화에 의해서 어, 제압이 되기 때문에 관성이 손상을 당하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고요. 어, 남자인 경우에는 재를 넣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그렇게 불리하지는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어, 갑인일주가 을사년을 맞이했을 때 전체 사주 구조를 두고 우리가 한번 상정을 해본다면 어떤 결과가 될 것이냐 하는 것을 한번 어, 살펴볼 수가 있겠지요. 그러면 어, 지금부터 그런 것을 이제 차근차근 한번 살펴봅시다. 먼저 어, 이 오른쪽에 있는 화면에서 한번 봅시다. 어, 보면은 어, 만약에 여기에 천간에 갑이나 을이, 만약에 갑이 있을 때도 그렇고 을이 있을 때도 그렇고 갑이나 을이 만약에 있는 경우라면은 어, 을사년은 그렇게 반갑지가 않습니다. 이미 그 비겁이 이 자, 일주 자체가 간여지동인데 또 비겁이 떠 있는데 을사년에 또 겁재가 왔기 때문에 여러모로 어, 이로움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갑을이 있을 때는 흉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천간에 병이나 정이 있는 경우라면 어떻게 되느냐 했을 때 어, 병이 있는 경우는 어, 대체적으로 좋은 해가 될 수 있고, 정이 있는 경우에는 어, 그렇게 어, 좀 그렇게 썩 좋, 좋다, 아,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는 전체 다른 구조들을 봐야 되는데, 이 경우에 만약에 어, 인월에, 어, 인월에나 또는 묘월에 태어났는데 정이 있다 그러면은 좋은 해가 될 수가 있고요. 어, 그렇지 않고 뭐 그 다른 월에 있는데 여기 정이 있다 그러면 다소 불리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아, 이게 이제 어, 병정이 있을 때 얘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무기토가 있을 때 얘기겠죠. 무기토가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했을 때, 무토가 있으면은 어, 무토가 있을 때 있고 기토가 있을 때인데, 기토가 있으면은 더 불리한 상황에 놓일 것이고, 무토가 있으면은 어, 역시 이롭지는 않지만은 어, 상황에 따라서는 괜찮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토나 기토가 있고 천간에 또 병정이 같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이런 경우라면은 좋은 한 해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어, 경금이나 신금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됐냐 했을 때 어, 경금이 있으면은 아주 좋은 해가 되고, 신금이 있을 때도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썩 나쁘지는 않죠. 그래서 어, 경금이 있을 때는 확연하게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임수나 계수가 천간에 있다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 그 이유는 임수나 계수는 인성인데 어, 그 인성이 이, 어, 겁재를 만났다는 것은 뭐 그렇게 반가운 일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이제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경우에도 어, 임수나 계수가 이렇게 있고 임수나 계수가 있는데 옆에 어, 예를 들어 병이 함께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라면 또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지지로는 어떠냐 했을 때 어, 지지로는 뭐 여기에 해수가 있어도 좋고 인목이 신금이 있어도 좋고 어, 유금이 있어도 뭐 유금이나 축, 축토 이런 게 있어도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굉장히 괜찮은 한 해가 그 지지에 있는 글자들은 웬만한 글자는 다 받아줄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일지 인목과 그 을사년 사화의 관계에 있어서는 이제 인사형을 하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다소 불리한 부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을사년의 갑인일주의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